중앙시장에 오니까 그 삼천 원 그 장칼국수 뭐 이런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이 골목에 여러 집이 지금 보였는데 그 집들은 지금 문을 닫고 여기 굉장히 많은 손님들이 어, 들어오셔서 어, 식사를 하고 계시는 그 소머리국밥 또 뭐 닭국밥 이런 국밥 하는 집이 하나 굉장히 유명한 집인가 봐요. 이렇게 성업하고 있어갖고 한번 소머리국밥을 시켜봤습니다. 이 집이 어, 어, 딱 봐도 이렇게 포스가 나오지 않아요? 이렇게 오, 이렇게 어, 아, 솥도 이렇게 있구나. 어. 이 시장은 정말 그 칠십, 육공, 칠공, 팔공, 구공의 느낌을 그대로 아직까지 보여주는 그런 시장 분위기네요. 여기가 전에는 제가 이십 년 전에도 이 시장을 와보려고 그러다가 이 시장을 와보면은 그 주차할 데가 없고 굉장히 당시에는 어 여기가 굉장히 번화가고 복잡해갖고 어.
좀 색깔이 좀 이상하긴 하더라고.
<laughs> 어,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